이성 친구도 많이 사귀고.
네.
네.
이 선수 이렇게 그 생활하는데 그 사실은 이 아버님의 그 영향력이 많이 컸다고 얘기 들었는데,
예. 잘 이유는 모르겠는데요. 제가 아버지를 굉장히 무서워해요.
어,
초등학교 때부터 굉장히 무서웠고 계속 여태까지도 아직도 제가 유일하게 무서워하는 사람이 아버지세요. 물론 아버지한테 고민을 상담하거나 뭐 얘기를 한 적은 없지만 그런 걸 눈치채셨는지 중요할 때는 바로 잡아주시더라고요.
음,
저한테는 굉장히 큰 분이에요.
음,
굉장히. 근데 또 닮고 싶은 사람이고 존경하고 이러고 하다 보니까 그냥 들어야만 될 것 같은 것 같아요.
음,
저 올림픽이라는 게 저 시백 인생 사는 데서 사실 잠깐이거든요. 그죠? 인생은 길고 올림픽은 잠깐인데 금메달 놓친 건 아깝지만 금메달보다 더 큰 인생 공부를 했다 생각해라. 노련한 사공은 이제 거친 파도를 잘 헤쳐나가야 된다. 이제 그런 말도 좀 해주고.
선수 생활을 하면서 힘들 때마다 그의 곁에는 항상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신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곽윤기 선수
한편 이날 촬영장에는 5000m 계주 은메달의 1등 공신이자 시상식에서 시건방춤을 선보였던 곽윤기 선수가 등장했는데,
반갑습니다.
네.
예, 은메달 따신 소감은 어떠셨어요? 곽윤기 선수의 소감은?
처음부터 어려운 질문이네요.
<laughs>
모든 운동선수가 꿈꾸는 올림픽 무대잖아요.
네,
이제 거기서 이제 메달을 땄다는 자체만으로도 정말 족하고요. 근데 이게 뭐, 네.
곽윤기 선수가 선배 성시백 선수를 볼 때는 성격이 어떻습니까?
팬분들이 시백형 별명을 지어줬잖아요. 섹시백, 쿨가이.
어,
어우, 진짜 잘 지었어요.
아, 그래요?
진짜 쿨해요.
어느 정도로 쿨합니까?
1500m를 그렇게 아쉽게 됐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그건 정말 정말 회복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네.
에이씨, 안 해. 이래야 되는데 진짜 그걸 딱 쿨하게 입고 다시 새 각오로 경기에 임하는 거 보면 그런 걸 느껴요.
그거는 쿨해서 본인이 좋은 거고 선배가 쿨해서 후배가 좀 힘들었던 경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좋은 점 없어요. 항상 좋았어요.
근데 당황하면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눈치를 많이 보는.
일단 방 더럽게 해서도 그냥 쿨하게 이해해주고. <laughs> 좀 많이 까불 때는요, 중간에서 많이 자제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어떻게 도와줘요?
그냥 손 한번 잡으면, 네, 왜일까요? 손 한번 잡았을 뿐인데.
그 새로운 카리스마인 것 같아요. 성시백 선수의 손을 어떻게 잡아주길래 그런 거죠?
글쎄.
이렇게 살짝 잡아주면
그냥
살짝.
그냥 조용해져요.
어.
선수 생활을 하면서 늘 형제처럼 의지하는 두 사람. 룸메이트이기도 한 이들은 누구보다도 서로를 가까이에서 지켜보기에 그 힘든 마음을 헤아릴 수 있었습니다.
운동선수니까 그 시합 얘기를 좀 그러면 얘기를 해볼게요. 경기 시합할 때 시합 전에 긴장이 이제 어떤 식으로들 푸세요? 자기만의 방법들이 있습니까?
또 제가 집중하려고 할 때, 그러니까 훈련 중에도 물론 하는 거고, 하품을 해요.
음,
사람이 하품을 하는 이유가 뭐 뇌에 산소를 더 많이 공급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일단 제가 하는 이유는 하고 나면 집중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때 마지막으로 본인한테 해주는 얘기나 이런 게 혹시 있어요? 이제 출발선에 딱.
괜찮아.
괜찮아.
네.
할 수 있어.
곽윤기 선수는 어때요?
오늘 하루만 버티자?
어.
항상 이런 생각으로 운동에 임해요.
음. 그럼 그 공식적으로요. 우리 그 이렇게 훈련받는 과정 속에서 마인드 컨트롤은 뭐 그런 집중적인 그 훈련 같은 거 좀 있으신가요?
훈련 중에는 그런 프로그램은 없어요.
어.
일단 다른 외국 팀을 보면 카운셀러가 있어요.
음.
우리나라도 그런 카운셀러가 있으면 더 경기력이 향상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마인드 컨트롤로 인해서 뛰는 흔적 무너지는 거잖아요.
스스로 마음을 다스리며 경기에 임해야 했던 성시백 선수.
해외에서 메달을 준다 그랬어요.
과연 성시백 선수를 위한 솔루션은 무엇일까?
조용해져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최고 레벨의 선수들의 마인드 컨트롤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개인이 담당해야 되는 게 참 아쉬운 현실이긴 한데요. 일단 두 분이 너무너무 잘하고 계세요. 내가 그 시합을 하는 동안 가장 몰입해서 집중하는 상태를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야 내가 가지고 있는 파워도 나오고 기술도 나오는 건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가야 되냐면 맨 처음에 우선 떨지 않아야 돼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 단계가 마음이 편안한 겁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단계에 가면 몰입이 되고 이렇게 그 일이 즐길 수 있는 일이 되는 거거든요. 이제 왜 출발 총성 울리기 전에 무슨 생각을 합니까? 하고 여쭤봤을 때 괜찮아 라고 하셨고, 곽윤기 선수는 오늘 하루만 버티자, 이 순간만 <laughs> 버티자, 뭐 이런 생각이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가장 이상적인 건 그 순간에 자기한테 긍정적인 한마디를 해줘야 됩니다. 이때까지 내가 열심히 해왔다고 인정해주고, 그 순간에 이제 나는 정말 최고다, 나는 훌륭하다, 나는 멋지다. 이제 본인 마음에 올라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 말을 찾아서 긍정적인 얘기들을 해주실 수 있으면 훨씬 더 지금보다 몰입, 긴장 해소, 집중을 모두 다 유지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긴 시간 정말 즐거웠습니다.
네. 네.
예.
짧은 시간이었는데 짧은 시간 통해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분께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오늘 배운 걸 이제 이번에 있을 시합에 이용해서 좋은 성적 내도록 하겠습니다.
올림픽이 자기 인생에게 경험으로 남지 아픔으로 남지 않았으면 좋겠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줘. 지켜보고 있을게.
화이팅!
야, 나이도 어린 선수가 마인드 컨트롤 저렇게 한다는 건 정말 대단해요. 우리 성시백 선수 은메달 땄지만 우리 국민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건 금메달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역시 좋은 선수 뒤에는 훌륭한 부모님이 계신 것 같은데요.
예.
우리 김연아 선수에게는 어머님이 또 계시듯이 우리 성시백 선수에게는 아버님이 또 계셨습니다.
네, 네.
이 인터뷰 내용 중에서 가장 존경하는 분이 아버지라고 말씀하셨던 그 부분이 참 인상 깊네요. 네.
성시백 선수 이제 세계선수권 대회 있잖아요.
네.
거기 가서 또 멋진 모습 보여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자, 내 마음을 보여줘. 다음 주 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프로그램에 도움을 주신 분들께는 부르댕 아동복 대림통상 주식회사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